성공하는 캘린더 굿즈 기획의 핵심 요소 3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잡아라. 캘린더는 단순히 날짜를 알려주는 도구가 아닙니다. 매일 눈에 들어오고 손에 닿고 자연스럽게 브랜드를 각인시키는 오브젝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용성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감성과 디자인적 매력입니다. 아무리 실용적인 기능이 있어도 갖고 싶지 않은 물건이라면 사용되지 않고 잊혀지기 십상입니다. 예를 들어 가장 캘린더를 많이 배포하는 업종 중 하나가 바로 은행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기업 로고만 박힌 달력과 디자인과 감성이 살아있는 달력은 반응이 완전히 다릅니다. 와, 저건 진짜 예쁘다. 꼭 받아와야겠다. 저 금융상품을 가입하면 저 캘린더를 준다고? 나도 하나 가입할까? 이런 심리적 동기를 자극할 수 있어야 하고, 실제로 사람들이 SNS에 자발적으로 올리며 자랑하고 싶어지는 수준의 디자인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받으면 쓰는 캘린더가 아니라 받기 위해 움직이는 캘린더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기업이라면 로고를 박는 것에 그치지 말고 브랜드 철학, 컬러, 핵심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녹여내야 하고, 아이돌 시장이라면 단순한 화보 수준을 넘어 팬들이 매일 보는 순간마다 행복감을 느끼는 오브젝트를 기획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만년 달력으로 제품력을 한 단계 높여라. 요즘 시즌 그리팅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트렌드는 바로 만년 달력입니다. 한 해만 쓰고 버리는 달력이 아니라 매년 다시 꺼내 쓸 수 있는 구조로 만든 달력은 팬이나 소비자 입장에서 체감 가치가 완전하게 달라집니다. 매일 보는 제품에서 매년 사용하게 되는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되게 되면 단순히 책상위 소모품이 아니라 생활 속에 계속 남는 굿즈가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매년 고객 책상 위에서 브랜드를 노출할 수 있는 장기 마케팅 자산이 되고, 아이돌 팬덤 입장에서는 매일 팬심을 유지시켜주는 공간의 일부가 됩니다. 가격 저항을 줄이는 심리적 효과도 부여할 수 있는데요. 만년 달력을 만듦에 있어서 앞서 말했듯 시즌 그리팅은 4에서 5만 원이 기본이지만 대부분이 종이 인쇄물이라 팬들이 불만을 많이들 느끼죠. 하지만 구조감 있는 만년 달력, 고급 소재, 모듈형 구성 등을 통해 오래 쓰는 제품이란 인식을 심어주면 동일한 가격이라도 소비자가 느끼는 만족도는 몇 배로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드 아티스트의 존재를 일상 속에 녹여낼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만년 달력은 단순히 날짜를 넘기는 제품이 아니라 책상 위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아티스트를 매일 떠올리고 기업 고객은 브랜드를 자연스럽게 체험합니다. 일회성 판촉물이 아니라 지속 노출형 merchandise 상품이 되는 거죠.